오늘은 사순절 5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사랑으로 섬겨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똑똑 문이 열렸어요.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물이 담긴 대야와 수건을 챙겨서 주인에게 가서 말했어요. 주인님, 더러워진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더러운 주인의 발을 깨끗이 씻겨드렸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손님이나 주인이 집에 왔을 때 일하는 사람이 발을 씻겨주었대요. 똑똑 문이 열렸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집으로 들어왔어요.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어요.
맛있다. 이것 좀 더 주세요.
제자들은 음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오셨어요. 찰랑찰랑 물이 담긴 대야도 가지고 오셨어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 예수님이 물을 왜 가져오신 거지?
저 수건으로 뭐 하시려는 거지?
정말 궁금해. 예수님이 왜 그러시는 걸까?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지?
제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하지만 누구도 예수님에게 물어보지 못했어요. 사랑한다. 축복한다. 예수님은 차례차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제자들을 섬겨주셨어요. 이제 베드로 차례예요. 베드로가 용기를 내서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이러지 마세요. 제 발은 너무 더러워요. 부끄러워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는 것을 지금은 알지 못하겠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거란다. 사랑한다, 베드로야. 예수님은 사랑하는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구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겨주었으니 이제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거라. 예수님이 사랑의 손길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분이에요. 다시 한번. 예수님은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분이에요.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사랑으로 씻겨주시며 섬겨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